카메라가 지나가면은 포즈를 좀 취해 주십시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요거는 여러분 잘 아시지만 내가 촬영을 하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아시죠? 예, 그렇죠. 예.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단장 좀 하셔가지고 꼭 그러니까 못난 사람은 안 찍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예. 예, 스타 틀리네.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내가 지금 이름을 기억을 못하는데 한번 말씀 다시 한번 해주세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그래, 정경태. 예, 저쪽에, 예. 예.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니. 자, 들어주세요.
모든 것이
예, 총각. 예, 요는 중학생, 이건 고등학생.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전재수가 아마 부를 거야. 진짜 나 오래간만이야. 저는 저기에서 보고 못 봤잖아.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그때 보고 못 봤어. 그러니까 병원에서 침상에서 떨어지는 낙상사고 제일 참 동안절 자칠까 싶어가지고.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그럼 요즘 독립운동 안 해도 되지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네, 안경 빨리 바꿔야 되는데 내려와서 바꾸려고 서울에서 안 바꿔 내려와서 바꾸려고 내가 그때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제가 화상 좀 촬영을 좀 하겠는데 제가 모르는 분이 그동안 많이 이래 계시거든요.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그래서 제가 꼭 기억을 하고 싶어서 예, 제가 진행 세계 예, 여기서부터
우리는 먼저 할게요.
아, 예, 예.
우리는 우리 전도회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내고
<laughs> 아, 그래.
아니, 근데 많이, 많이, 많이 뵌 것 같아요. 예? 아, 그래. 그런데 내가 기억을 못하니까, 가만있어. 성함 말씀해 주시고. 조홍인 장로님의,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성함은요? 이정미 권사님? 예, 예. 예, 이게, 이거 딱 촬영해놨기 때문에, 예, 예. 기억을 하고. 아니, 권사님 언제 오셨는데? 내가 인사도 못 했네. 와, 진짜. 예, 잘 오셨습니다. 와, 이렇게 뵐 수 있네. 그러니까, 건강하시지요? 예, 예. 예. 영, 뭐, 더 싱싱해졌는데 보니까. <laughs> 아, 허리, 왜, 허리가 왜? 일을 많이 해가지고. 아, 그건 이해간다. 원체 뭐 일을 좋아하니까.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